안녕하세요, 노태호입니다. 어, 오늘은 우각 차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블로그를 운영하는데 블로그에 이런저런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어, 어제 들어온 질문인데 우각 차단에 대해서 물어본 질문이 있었어요. 이 질문을 주신 분은 어, 학생이에요. 이 학생이 어, 중국에 교환학생으로 어, 가기 위해서 건강검진을 했는데 거기에서 우각 차단이 나왔다 해가지고 이제 놀라가지고 어, 저한테 질문을 보냈어요. 이 학생이 보낸 질문을 보면은 어, 자기 이제 우각 차단이 나왔는데 어, 뭐 좀 숨도 차는 것 같고 또 어, 간혹 놀라기도 하는데 이게 우각 차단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 거냐. 또 하나는 이런 우각 차단이 신체 검사에서 나와서 이게 이제 어, 중국에 유학을 가려고 그러면 비자도 받아야 되는데 비자에서 혹시 이런 게 문제되는 건 아니냐, 이제 굉장히 불안해가지고 저한테 어, 어, 질의를 했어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우각 차단은 우각 차단만 있으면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한 차근차근 한번 알아볼게요. 우각 차단, 그러니까 이제 차단은 우리가 이제 어, 어, 좀 들어서 알고 있는 용어죠. 뭔가가 잘 어, 차단돼 있다, 뭐 이런 뜻이죠. 그럼 우각은 뭐냐? 요건 이제 이제 심장의 전기 전도계의 해부학적인 어, 내용을 조금 아실 필요가 있어요. 심장에는 이제 전기를 만들어내는 곳이 동결절이라고 그러는 곳이 심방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낸 전기가 심실로 퍼져가는데 심방하고 심실 사이에 방실결절이라고 그러는 곳을 통해서 심실로 전기가 가, 가게 됩니다. 근데 이 심실이 오른쪽, 왼쪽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 길, 길도 어, 방실결절에서 심실로 갈 때 오른쪽 심실로 가는 길 하나, 왼쪽 심실로 가는 길 하나, 두 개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을, 오른쪽 심실로 가는 길을 우각이라고 부르고 왼쪽 심실로 가는 길을 좌각이라고 불러요. 어, 영문 용어로는 bundle branch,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는 어, 길을 우각, right bundle branch, 알비비라고 부르고요. 왼쪽 심실로 가는 것을 좌각, left bundle branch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전기가 가는 길인데, 심실의 전기를 공급하는 길인데, 어, 우각 차단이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전기 길이 전기가 잘 흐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오른쪽 심실로 가는 우각의 전기길이 차단돼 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놀라죠. 어이, 그 심실로 가는, 어, 전기길, 커다란 길, 커다란 길 두 개 중에서 우심실로 가는 길 하나가 전기가 안 간다 그러면은 이거 그럼 우심실은 어떡하냐, 전기를 못 받아서. 어, 이런 그 이유 있는 걱정을 하게 됐는데 사실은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우심실로 가는, 어, 전기길에, 어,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좌심실로 갔던 전기가 다시 타고 우심실로 가게 돼요. 그래서, 어, 우심실도 결국에는 전기 공급을 받아서 심장이 수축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우심실로 가는 그 전기가 차단되는 우각 차단은, 어, 우각 차단이 생긴, 어, 사람들을 많이 조사를 해봤는데 자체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좌각 차단은 문제가 있습니다. 좌각 차단은 좌심실로 가는 것은, 어, 좌각 차단은 잘 생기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잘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좌각 차단이 생긴다는 거는, 어, 좌심실에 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반면에 우각 차단은, 어, 다른 이상이 없는 사람들에서도 많이 생겨요. 건강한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우각 차단 외에는 건강한 심장을 가진 사람에서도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만일, 어, 우각 차단이 없다가 생겼다든지 아니면은 우각 차단이 있는 걸 처음 발견한다면은 한 번쯤은 심장 체크를 할 필요는 있어요. 혹시 다른 심장에 이상이 있어서 우각 차단이 온 것이 아닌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건 뭐 심장 전문의들이 쉽게 체크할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볼 필요는 있고요. 다른 원인 없이 아니면 다른 이상 없이 우각 차단만 있다면은 사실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분도 젊은 학생이고 또 아마, 어, 다른 이상은 특별하게 없는 것 같으니까 우각 차단만 있다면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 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